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넘어가 보죠.
음.
어허, 내일 소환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 소환 조사가 잡혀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네 번째인가요?
소화, 그러니까 구속은 세 번, 만약 영장을 치면 세 번째 청구하는 거고, 예.
세 번째 청구하고 소환은 네 번.
소환은, 지금 공식 소환은 소사, 수사용으로는 네 번째인데 이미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있고 그동안에 받았던 혐의들이 하도 많아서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석수 특별감찰관이 청와대에서 우병우 전 수석에 관해서도 문제를 조사를 했다.
아, 음, 예,
그런데 그 부분을 우병우 전 수석이 국정원을 통해서 다 들여다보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나를 특별감찰관이 보고 있는데 특별감찰관은 우수석을 보고 있는 줄 알았더니 그 위에서 우병우 전 수석이 국정원을 동원해서 어, 이, 이 사람 봐라 라면서 들여다보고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이미 추명호 전 국정원 국장이 구속이 돼 있고 그 구속된 국장으로부터 보고를 받았다라는 걸로 해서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또 수사를 받는 거죠.
예, 예. 최윤수 전 국가정보원 이 차장.
예.
네.
어, 이번이 검찰 조사 중에 무슨 뭐라고 얘기했냐면 추명호 전 국장으로부터 이석수 등 공직자 사찰 결과 보고받고 우병우에게 전달하도록 지시했다.
예.
그러니까 이석수 특별감찰관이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해서 처갓집, 음.
감찰.
그 다음에 아들 특혜 이걸 조사하고 있으니까 그것을 국정원이 이석수를 뒷조사해서
아들.
예.
음. 그 내용을 최윤수한테 보고하니까 그걸 또 그 주도한 게 추명호 국장이고 음.
예.
보고했더니 우병우 수석에게 보고하라.
네.
이건 어떻게 되는 거죠?
어, 최윤수, 최윤수 국장 같, 최윤수 전 이 차장 같은 경우에는 그게 국정원의 이제 공무원에 대한 사차, 조사였기 때문에 국정원 업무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오, 지금 무서워요.
그리고 우병우 전 수석이 민정수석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보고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건데 말도 안 되죠. 왜냐하면 다른 사안도 아니고 <laughs> 아니, 다, 아,
엄격대로 속아 넘어갈 뻔했어요.
그렇죠.
그렇게.
지금 그
예.
예.
어, 설득력 있게 확 들어와요?
말씀이, 그러니까, 어, 그렇죠.
설득력 있게 들으셨어요?
근데 그게요, 이런 거예요.
예.
특별감찰관 제도는 역사가 있는 제도예요. 예, 이게 지금 얘기되고 있는 공수처,
예.
음.
예.
예, 그 다음에 상설특검, 그 다음에 특별감찰관, 이렇게 뭐랄까, 고, 그 박근혜 대통령이 예, 한 단계씩 공약을 낮춰가면서 이제 우리 쪽에서는 어, 공수처를 하자.
음. 한 단계씩 좀 낮아진 거죠. 예. 음.
그러면 그때 이제 새누리당 쪽에서는 특별감찰관과 상설특검 이걸 들고 나왔던 겁니다.
예.
그래서 특별, 네, 네.
음. 아, 그때 현장에 계셨군요. 예.
그래서 요 특별감찰관 제도가 어떻게 국정원에 의해서 민정수석, 청와대에 의해서 무력화되었는가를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사람들이 그 지금 말씀하신 논리 있잖아요.
음.
네.
민정수석이 어, 또 특별 어, 감찰관을 또 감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음. 근데 그게 아닌 거죠.
예. 그게 아니네요. 왜 특별감찰관은 공수처 얘기하다가 합의가 안 돼갖고 상설특검 얘기하다가 이것도 합의가 안 되니까 특별감찰관에서 고위공직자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감찰하자 비유가 있으면
왜냐하면 특, 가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 중에 대통령과 대통령의 가족, 그다음에 청와대 수석들이 특별감찰관이 감찰할 수 있는 대상으로 명기되어 있습니다.
음, 대상. 대상. 아,
근데 특별감찰관이 감찰을 딱 하는데 우병우, 이건 이제 이런 거예요. 우병우 수석, 전 수석이 국정원과 연계해서 이석수 특별감찰관을 감찰한, 이건 특별, 그렇죠.
음, 음. 아, 그건 불법이네요.
특별감찰관 제도 자체를 무력화시킨 사건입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특별감찰관이 활동하고 있는데 네. 국정원이, 국정원이 또
네,
특별감찰관을 보.
특별감찰관을 감찰해.
감관을 감찰한 거죠.
네.
그럼 또 우비, 그, 그, 그렇게 되려면 정, 아주 이게 페어하게, 공평하게 되려면 특별감찰관 중에 다른 팀이 또 국정원을 감찰을 해야 돼.
또 감찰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영화를 보는 느낌이실 텐데요. 이때 이상한 일이 생기잖아요.
예.
엠비씨에 이석수 감찰관하고 지읒일보 기자가 통화한 내용이 엠비씨에 보도되잖아요.
예. 조선일보, 조선일보.
그러니까 이, 그래서 그게 감청이다, 어, 감청이다 이런 거죠.
아, 이제 이해가 되네.
그러니까 국정원이 어떻게 개입했냐를 보여주는 게 그 감청 자료입니다.
음.
그러니까
아, 그, 그, 그때 장, 장면이 지금 기억이 못, 기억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으니까 그 장면을 좀 다시 한번 상세히 설명을 해 주시죠.
네. 음, 음.
이석수 특별감찰관이 조선일보 기자하고 통화를 해요. 무슨 내용으로 통화를 하죠?
네, 통화를 그때 무슨 내용이었죠? 통화 내용이?
네, 정확.
아, 통화 내용이 그, 이거였었죠.
네.
그, 우병우 수석을 조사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우리를 다 들여다보고 있는 것 같다.
음. 음, 음, 음.
그런 내용으로 통화를 했죠.
예, 조선일보 기자하고.
예, 예,
그런데 그 조선일보 기자와 둘의 녹취록이 엠비씨에 보도가 음.
예. 고네, 예.
돼요.
그걸 누가 놓, 아, 도청을 한 거네.
그래서 엠비씨 내부에 국정원과 뭔가 커넥션이 있다는 의혹이 그때 일었습니다.
어,
예, 그리고 조선일보 기, 김, 김,
예. 그때 사장은 김재철.
김재철.
김재철이죠, 그때. 김장겸.
김장겸, 김장겸.
김장겸.
김장겸 올해 이월, 이월인데?
그러니까 김재철입니다.
김재철인가요?
김재철이에요.
아, 안광한입니다.
김재철. 아니요. 안,
안광.
안광한.
아, 김재철 다음에.
네, 안광한.
아,
아, 그렇죠. 김재, 김, 김장겸은 올해니까 지금
예.
예, 올해 이월이니까
예, 예.
안광한, 안광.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가 김재철, 안광한,
안광한.
김장겸.
김장겸 이렇게 되고, 안광한은 요 일들을 그냥 수행을 잘하고 특별히 뭔가 새로 안 해가지고 다 까먹으시는데 안광한 때였고요.
예. 음, 안광한, 음,
그러니까 바로 요 행태, 음, 국정원이 이 사적인 이석수 감찰관의 통화를 감청해서 그거를 공영방송에 넘겨주고 보도하게 한 거.
예. 엠비씨에서 보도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우리가 많, 그, 최민희 의원 등등 많은 분들이 문제 제기하기를 그 이석수 감찰관이 그때 검찰, 검찰에서 뭐라니?
네, 했습니다.
이석수 감찰관이 기밀을 유출했다?
네.
근데 기밀을 유출한 거 어떻게 알고 도청을 했니? 그걸 따져야지 기밀 유출한 것만 문제 삼았고 이석수 감찰관을 직위해제시킨 거 아니에요.
예, 직위해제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특별감찰관 제도의 무력화 과정에 불법적인 도감청이 있었다.
아, 음, 국정원에.
국정원에 요거까지 확인이 돼요.
예. 그게 이제 그 국정원의 도감청을 주도한 게 추명호 국장이었고, 이제는 나오네요, 그림이.
그렇죠. 네.
추명호 국장이었고, 추명호 국장이 최윤수 이 차장한테 보고하니까, 어, 잘했어.
네.
우병우 수석에게 보고해.
그렇죠. 근데 추명호 국장과 우병우 전 수석과도 직접적으로도 연락을 하는 관계였었고요.
근데
어, 추명호
음, 자, 이건 무슨, 무슨, 무슨 법에 해당하나요? 이제 그 우병, 우병우 수석이 이게 드러난 마당에?
우 전 수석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게 이제 우 전 수석이 배후에 있는 게 맞다면 지금 현재 추명호 전 국장 같은 경우에는 국정원법상 정치 관여 그리고 직권 남용 이런
음. 아, 정치관여. 이건 공모니까 공범이 되는 거네요.
그게 공보 뒤에서 알았다면 공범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이제 오늘 조사를 통해서 정말로 알았느냐인데 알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게
우병우 수석은 내일 그 수사받지 않나요? 내일인데 소환이요.
아, 예, 네.
예.
계속 우리 그냥
어, 아니, 근데 우병우 수석이 빨리 들어오고 싶은 마음에 소환조사 받고 싶은 심정에 그 심정 충분히 이해합니다.
예. 예. 이제 거기에, 거기에 이제 국회에서의 네.
예.
위증죄도 추가가 되겠죠. 왜냐하면 추명호 전 국장에 대해서 아느냐, 잘 아느냐 사이 그랬더니 몇 번 만난 사이다. 전화는 몇 번 했느냐 그랬더니 전화도 몇 번 안 한 것 같다라고 분명히 국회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수사를
모른다. 음.
그것도 위증이죠.
하면서 보니까 정말 수시로 수백 통의 통화를 했던 것으로.
음. 아니, 그 사람이 몇 번이라고 한 수백 통을 몇 번이라 그런 거겠죠.
아,
아, 아,
예.
그러니까 단위가
아,
우기겠죠.
달라서. 어.
우기겠죠. 어.
오늘 진짜 많이 배웁니다.
아니, 근데 지금 이제 우병우 전 수석 같은 경우 이제 우리가 최고의 법꾸라지를 김기춘 전
<laughs> 오늘 진짜 많이 배웁니다.
음.
실장이라고 얘기했는데 진짜 청출어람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우.
그래서 이게 국민 모두에게 열패감을 준 사건이에요.
그러면,
우병우 전 수석이 분명히 뭔가 많이 잘못한 것 같은데 번번이 구속영장이 이게 기각되니까 어, 이분은 진짜 단지 법꾸라지가 아니라 법 위에 군림하는 치외법권의 무슨 그 신 같은 느낌까지 있었거든요.
예. 음. 음.
근데 이번에 되게 국민들이 보시기에 속 시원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최 전 차장이, 음. 지금 최 전 차장은 어, 구속이 됐나요?
아니요, 아니요. 최연수 국장은 아직 구속, 전,
최윤수 차장, 어, 추명호 국장 구속이 됐고요.
최연수 전 차장은 아직 구속이 안 된 걸로 알고
구속이 안
예, 뭐 되도 안 돼도 뭐 진술 제대로 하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있는데, 지금.
네. 그 특별감찰관을 어, 불법 사찰한 걸 특별감, 이석수 특별감찰관뿐만 아니라 문화체육관광부 간부 등까지도,
아, 그때 문화체육부 간부들 같은 경우에는 저 우병우 전 수석의 지시가 있었다, 없었다 얘기는 있지만, 문체부 간부들이 그 최순실 씨의 그, 저기 뭐죠?
예. 음,
그 승마, 정유라 승마와 관련해서도 그 얘기를 제대로 들어주지 않아서 그 조사를 똑바로 못했다 해서 이미 박 전 대통령에서 이른바 찍힌 사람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정유라 승마, 예. 음, 예, 음,
그 사람들을 걸러내는 과정에서 하나의 압력수단으로 결국에는 국정원을 동원해서 사찰한 게 아니냐 하는 음. 부분도 좀 들여다보고 있는 거죠.
아, 예.
근데 더 사실은 이 얘기를 하다 보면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우병우 전 수석이 가지고 있었던 온갖 영향력들을
예.
다 보여주죠.
다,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안
그러니까 이
아니, 그래서,
걸치는 데가 없어.
추명호도 처음에 구속영장 청구했을 때 기각됐잖아요.
예.
추명호, 추선희 둘 다.
아, 그렇네요.
예, 그런 일이 있어서 우병우와 관계 있는 사람은 다 구속영장이 기각된다 이렇게 된 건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이렇게 우리가 이제 검찰이 수색을 하잖아요.
예.
그러면 그 전에 누군가가 수색한다고 알려준 것 같은.
음.
음.
그것도 기억, 기억, 뭐 검사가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불시에 우병우
음.
예.
압수수색을 했잖아요. 막.
음.
그러니까 그 준비
차량과,
네.
없이, 아, 준비 없이 차량에 있는 모든 이제 수색 자료, 그 다음에 핸드폰을 압수당한 거잖아요.
아. 음. 예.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제 숨길 수가 없게 돼.
그러니까 그 이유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에 또 굉장히 충격적인 게 드러난 거죠.
음.
그러니까 음. 추명호 전 국장이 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받고 있으면 그 내용을 몰라야 되잖아요.
음.
그 내용을 검찰에 간부한 사람이 쪼르륵 우병우 전 수석과 <laughs> 최은수 전 이차장에게 보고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 전 수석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지금 최은수 차장이랑 통화를 하게 되면 관련이 있다는 것이 또 거기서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직접 변호사를 통해서 하고 그 안에 중간에 그 검찰 간부가 끼어서 이건 정말 황당한 일이에요.
음. 변호사를 통해서 그것도 검사가 있고.
예.
검사가 수사를, 수사 내용을 바깥의 변호인에게 음. 그것도 <laughs> 이거는 진, 이거 뭐라고 해야 되죠?
참네.
범,
그,
아니 그리고 그게 한 명이 아닐 수도 있다.
범죄 집단이에요.
지금 이
음.
아, 한 명이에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이제 기득권 세력의 반동이라고 하는 건데.
네.
그런데 이제 어제 이석수 특별감찰관이 전, 어, 우병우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했어요.
네, 네.
아우, 이게 한편의 영화 드라마 같아요.
아, 나와가,
인생은 희비의 쌍곡, 쌍곡선이 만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 이석수 특별감찰관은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예.
특별, 대한민국에서요, 대통령 주변 인물을 수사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았다는 건 그렇죠. 정말 어마어마한 건데, 그런 인물이 우병우 한번 잘못 건드렸다가 씩 기자하고 통화 한번 했다고 날아갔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어, 인생 못 될 뻔하고 욕할 뻔했어요.
<laughs> 근데 우병, 우전수석에게 이런
<laughs> 인생 쫑날 뻔했어요.
예, 제가,
<laughs> 왜요? 무슨 이상한 상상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인생 쫑날 뻔했다고요.
제가, 제가,
아, 쫑났죠, 이미.
네.
예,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예.
아, 예, 예, 잘못,
이석수가 잘못 건드려서 변호사 사법고시 어떻게 붙으셨어요? 그런 것도 기억이 안
아니, 그,
아, 그게 아니에요.
되시면서.
너무 훅훅 들어오셔서 그래요.
예. 근데 이제 그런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예.
감찰을 시작하고 나서 여러 번 우전수석 내지는 민정수석실로부터 감찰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는 언질도 받았고, 예, 두 사람이 민, 저, 우전수석이 일 년 선배, 아, 예, 아, 예, 그렇죠.
음. 아, 시그널을 받고, 음. 저걸 보면서, 아우, 재밌어요. 예.
감찰에 대해서 불편하다는 전화도 받았고, 우전수석이 직접적으로 이 가족회사 정강, 그러니까 정강이라는 회사를 따로 만들어가지고 본인이 받는 수익이나 이런 부분, 뭐 차도 정강 이름으로 사용하고, 뭐 비자금도 정강을 가지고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그 얘기를 수사를 감찰을 했다라는 것을 또 우전수석이 안 거죠.
예. 음.
그런, 예, 선배가 나한테 이럴 수 있냐.
아, 그리고, 어, 말도 살벌하게 했네요. 어허.
언론이 뭐 문제 제기해도 다음 주면 조용해지는데 왜 하느냐.
어허.
근데 이건 역시도 되게 황당한 게요. 선배가 나, 이 사람들이 그냥 어디 동네에서 선후배 사이가 아니잖아요. 한 사람은 특별감찰관이라는 지위를 가지고 있고 한 사람은 민정수석이라는 공적인 인물 중에 공적인 인물들인데 게다가 저 얘기가 후배가 선배에게, 일 년
예. 음. 예. 예.
네, 그러니까
음.
선배에게
저거는요, 그냥 보통 우리들이 하는 말로 하면 재미없어, 각오해야 될 거야, 이런
음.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했던 거죠.
거죠.
그리고 지금
옷 벗길 거야? 나 때문이야.
뭐 그런 거죠.
음,
네,
<laughs>
우장,
그리고 진짜 벗겼죠.
예.
예, 이석수 감찰관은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 코너링 좋은 아들 문제도 분명히 이건 문제가 있었다. 특혜가
특혜였다.
특혜다.
있었다.
아.
근데 누가 청탁했는지 밝힐 수 없다고 검찰이.
우, 예. 경찰에서 조사를 했는데 경찰에서도 특혜라고까지 인정을 했는데 누구 청탁했지는 난 몸, 아니,
뭐.
밝힐 수 없다.
말을, 말을 어떻게 하겠어요. 저런 상황에서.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또 옷 벗길 수.
아니, 우병우가 어제 증언하는 이석수 말없이 노려봤다. 예?
그분은 노려보는 게 특징이잖아요. 기자도 노려보고, 그리고 어떤 데 화면도 노려봐요.
음.
카메라도 노려보세요.
그래요?
네.
예. 그리고 그 왜 노려보냐고 그랬더니 또 그런 얘기 하지 않았나요? 눈이 안 좋아갖고 그 유심히 봤다 보고. <laughs> 참 특이한 분이에요.
이제 레이저를 쏴요.
예. 어, 이번에 그래서 그 누구시죠? 아, 양지열 변호사님.
예.
<laughs>
<laughs> 지금 양언니 그럴라 그랬어요.
오늘, 오늘 방송이 자꾸 이상한, 이상한 좀, 예, 예.
아니, 양지열 변호사님. 이번에 우 전 수석이 아, 강남의 어떤 음식점을 가봤더니 우병우 수, 전 수석 구속되면 그날 하루 밥이 무료.
예.
이 플래카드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국민적 열패감의 대상이라니까요, 지금.
예. 아, 그 제가 하는 음식점에다가 붙여놨어요. 아, 이번에 구속될까요?
구속될까?
그래서 이제, 이제, 일단, 추명호 전 국장이 어떤 얘기를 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추 국장이 구속이 됐다라는 것은 공범으로 적시만 된다면, 연결고리만 찾으면 구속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고요.
음.
아마 휴대폰 아까 말씀하신 압수수색한 내역 같은 것들도, 예,
어, 그리고 지금 법무부 감찰이 들어갔잖아요. 중간에 기획검사가 있기 때문에, 김모 검사.
그렇죠. 수사 내역이 유출됐는지, 이제 본인은 그걸 부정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도 확인을 해야겠죠. 그런 것들이 나온다면 첫 번째, 혐의 사실이 굉장히 명백해지는 거고, 두 번째, 수사 내용까지 유출됐다는 건 증거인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구속 가능성은 높은데 이전에도 구속 가능성은 높았어요, 사실. 그래서 장담은 제가 차마 못 드리겠습니다.
예.
그냥, 그냥 장담하세요, 이번에.
법원을 믿어봐야 되겠죠? 음, 음.
아, 그럴까요?
네.
<laughs> 이것도 몰래서 장담했다가 또 기각되면 저만 또 이상...
예. 아니에요. 아무도 기억 안 해요.
아, 그래, 알겠습니다.
예. 예. 우리만 기억해요. 우리. 우리는 오래 기억해. 한 삼십 년. <laughs>
오늘 이상하게 뭔가 당하다가 좀 거의, 예.
자, 예.
네, 오늘 아주 잘하셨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구속될 가능성이 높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법꾸라지, 아, 예.
아니, 제가 강요했어요.
법꾸라지 우병우 수석의 이제, 아, 마지막이 좀 보이는 듯 하네요.
두 분 인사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니, 다, 아, 그렇게.
그렇죠. 지금 그
예. 예.
어, 설득력 이렇게 확 들어와요?
말씀이, 그러니까, 어, 그렇죠.
설득력 있게 들으셨어요?
근데 그게요, 이런 거예요.
예.
특별감찰관 제도는 역사가 있는 제도예요. 예, 이게 지금 얘기되고 있는 공수처,
예.
음.
예.
예, 그 다음에 상설특검, 그 다음에 특별감찰관, 이렇게 뭐랄까, 고, 그 박근혜 대통령이 예, 한 단계씩 공약을 낮춰가면서 이제 우리 쪽에서는 어, 공수처를 하자.
음. 한 단계씩 좀 낮아진 거죠. 예. 음.
그러면 그때 이제 새누리당 쪽에서는 특별감찰관과 상설특검 이걸 들고 나왔던 겁니다.
예.
그래서 특별, 네, 네.
음. 아, 그때 현장에 계셨군요. 예.
그래서 요 특별감찰관 제도가 어떻게 국정원에 의해서 민정수석, 청와대에 의해서 무력화되었는가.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해서 처갓집, 음.
감찰.
그 다음에 아들 특혜, 이걸 조사하고 있으니까 그것을 국정원이 이석수를 뒷조사해서
아들.
예.
음. 그 내용을 최윤수한테 보고하니까 그걸 또 그 주도한 게 추명호 국장이고 음.
예.
보고했더니 우병우 수석에게 보고하라.
네.
이건 어떻게 되는 거죠?
어, 최윤수, 최윤수 국장 같, 최윤수 전 이 차장 같은 경우에는 그게 국정원의 이제 공무원에 대한 사차, 조사였기 때문에 국정원 업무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오, 지금 무서워요.
그리고 우병우 전 수석이 민정수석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보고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건데 말도 안 되죠. 왜냐하면 다른 사안도 아니고 <laughs> 보고 있는데 특별감찰관은 우석을 보고 있는 줄 알았더니 그 위에서 우병우 전 수석이 국정원을 동원해서 어, 이, 이 사람 봐라 라면서 들여다보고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엉겹결에 속아 넘어갈 뻔했어요.
거기에 이미 추명호 전 국정원 국장이 구속이 돼 있고 그 구속된 국장으로부터 보고를 받았다라는 걸로 해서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또 수사를 받는 거죠.
예. 예. 최윤수 전 국가정보원 이 차장.
예.
네.
어, 이번이 검찰 조사 중에 무슨 뭐라고 얘기했냐면 추명호 전 국장으로부터 이석수 등 공직자 사찰 결과 보고받고 우병우에게 전달하도록 지시했다.
예.
그러니까 이석수 특별감찰관이 음,
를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사람들이 그 지금 말씀하신 논리 있잖아요.
예.
민정수석이 어, 또 특별 어, 감찰관을 또 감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네. 근데 그게 아닌 거죠.
예, 그게 아니네요.
왜냐하면 특가는
왜 특별감찰관은 공수처 얘기하다가 합의가 안 돼갖고 상설특검 얘기하다가 이것도 합의가 안 되니까 특별감찰관에서 고위공직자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감찰하자 비위가 있으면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 중에 대통령과 대통령의 가족, 그 다음에 청와대 수석들이 특별감찰관이 감찰할 수 있는 대상으로 명기되어 있습니다.
음, 대상. 대상. 아.
근데 특별감찰관이 감찰을 딱 하는데 우병우, 이건 이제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넘어가 보죠.
어허, 내일 소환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 소환 조사가 잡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네 번째인가요?
소화, 그러니까 구속은 세 번, 만약 영장을 치면 세 번째 청구하는 거고요.
세 번째 청구하고 소환은 네 번.
예. 소환은 지금 공식 소환은 소사, 수사용으로는 네 번째인데 이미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있고 그동안에 받았던 혐의들이 하도 많아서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석수 특별감찰관이 청와대에서 우병우 전 수석에 관해서도 문제를 조사를 했다.
아, 음, 예.
그런데 그 부분을 우병우 전 수석이 국정원을 통해서 다 들여다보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나를 특별감찰관이